자, 오늘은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교묘하게 그 선을 넘어서, 경계선을 넘어서 침투해 들어오는지, 그리고 그 피해자는 어떤 생각으로 그 어이없는 경계선을 넘어오는 그 사람을 받아들이는지, 그리고 벗어나지 못하게 되는지 이 글을 통해서 어느 정도 예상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만큼 가스라이팅은 정말 무서운 거예요. 근데 오늘은 알코올 중독과 가스라이팅을 아주 교묘하게 아주 아주 잘하는 남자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남친은 엄청 자상했고 저에게 배려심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자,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들이 처음에 접근할 때는 정말 세상에 이런 사람 없다 싶을 정도로 상대방을 이해하는 척, 배려하는 척, 진짜 한 사람이 입안에 있는 혀처럼 움직여줍니다. 그러니 거기에 호감이 들고 빠져들지 않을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그거를 뭐라고 하더라, love bombing이라 하든가 뭐 그런 가스라이팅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또는 상대방이 말하는 걸 그대로 외워서 그대로 똑같이 이야기해주면서 자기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다 속게 될 수밖에 없죠. 실제로 배려심이 많고 이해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말하는 글자를 그대로 복사했다가 교묘하게 편집을 해가지고 그대로 자기가 느끼듯이 이야기를 하는 기술입니다. 정말 이거 진실인지 아닌지 감별하는 거 솔직히 말해서 불가능합니다, 이거. 그래서 한 10년 정도 지나봐야지 알게 됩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전 그런 남친 모습에 서서히 마음을 열게 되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남친과 가까워진 후 공황장애 이명 증상이 있고 술을 매일 먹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별로 중요하지 않았어요. 이 말이죠. 별로 중요하지 않았어요. 왜 그럴까요? 이미 가스라이팅에 당한 사람은요, 자기의 원래 경계선, 이건 나의 가치관이야. 이거를 벗어나는 건 옳지 않아. 난 딱 여기까지 지킬래 하는 그 어떤 경계선이 다 모든 사람들은 있거든요. 근데 가스라이팅 나가면요, 이 경계선이 완전히 다 무너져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상대가 원하는 대로 경계선이 오르락내리락 막 움직여요. 쉽게 말해서 경계선이 아예 없는 거죠. 그냥 무작정 끌려다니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은 지금 공황장애, 이명증상, 그다음 술을 매일 먹는다는데 그게 별로 중요하지 않았대요. 처음부터 안 중요했을까요? 아니죠. 술 매일 먹는 사람 좋아하는 여자가 어디 있어요. 근데 이미 가스라이팅에 당했기 때문에 자기 원래 기준이 다 흐트러진 거예요. 자, 사랑하니까 어느 날부터 저희 집에 자기 옷 물건 하나씩 가져오더니 집을 안 가더라고요. 저도 남친이 좋아서 집에 가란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다 보니 같이 지내게 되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교묘한 거냐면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물건을 놔두고 왔다 하면서 다시 찾으러 왔다 하면서 오는 횟수를 늘려나가요. 그러다가 이제는 아예 뭐 당연하다듯이 그냥 물건을 놔두고 갑니다. 일부러. 그러다가 뭐 옷 같은 거 하나 갖다 놓고 옷 말고 컴퓨터 하나 갖다 놓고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침범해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아주 가스라이팅이 아주 교묘한 기술입니다. 근데 이미 여자 입장에서는 사랑한다 생각하기에 그게 별 중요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다 하라고 하다 보니 아예 동거가 돼버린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렇게 지내다 보니 싸우기도 많이 하고 다투는 날도 많아졌습니다. 왜 갑자기 다투게 됐을까요? 간단합니다. 일단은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들어왔잖아요. <laughs> 들어왔으니까 그때부터는 안 나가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자기 스타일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술도 계속 먹고 취해서 주정도 부리고 그 다음에 여자한테 함부로 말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 이미 내가 안방을 차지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심하게 싸웠을 때는 제 머리채를 잡고 흔든 적도 있었고 저희 집 TV를 부순 적도 있습니다. 제 핸드폰 박살낸 적도 있고요. 자, 나타나죠? 이미 자기는 이제는 들어왔기 때문에 안 나간다는 뜻입니다. <laughs> 그리고 자기 가게에서 말다툼하다 제가 집에 가버리려고 하니까 저를 밀어서 넘어뜨린 데 있고요. 폭언도 심합니다. 싸우고 나면 미안하다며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빌고 사과하고, 요게 중요한 얘기예요. 요게 뭐냐면은 후버링이란 겁니다. 너무 극단적으로 싸우고 안 좋아지다 보면은 이 피해 여성이 자기의 경계선을 다시 되찾기 시작해요. 아, 이건 아니잖아. 이건 선을 넘었잖아. 걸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점점 다시 벽을 쌓기 시작할 때 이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들은 그걸 눈치채요. 아, 안 되겠다. 뭐 어떡하죠? 다시 입안에 혀처럼 놀면서 사과하고 진심을 사과하는 척하면서 뭐 빌기도 하고 뭐 약속하고 각서 쓰고 합니다. 이거 다 사기예요. 사기. 후버링이라고 하는 사기 기술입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속는다는 걸 명확하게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위기를 넘어가고 경계선을 쌓으려고 하는 피해자, 그 다음에 도망치려고 하는 피해자를 다시 갈고리로 탁 거는 기술이 그게 후버링이에요. 또 싸우면 입에 담을 수 없는 폭언을 하고 어느 순간 이 사람이 두렵고 싸우기도 싫고 다툼의 징조가 보이면 제가 아예 입을 닫아버리고 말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헤어지기도 여러 번 다시 만나도 여전히 변한 건 없고 점점 더 무시하고 폭언을 합니다. 왜 그러냐고요? 간단해요. 가해자 입장에서는, 가스라이팅하는 가해자 입장에서는 요 여자 조금만 사과하고 조금만 선물 주고 조금만 이렇게 둥가둥가 이쁜 소리 해주면은 금방 또 자기를 받아들이고 경계심을 흐트러 놓는다는 걸 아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경계선을 무너뜨린다는 걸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공격을 했다가 사과했다, 후버링이란 방법으로 사과했다가 또 함부로 대했다가 또 후버링했다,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계속 반복하는 과정에서 뭐를 이 가해자는 느끼냐면은, 아, 얘는 내가 사과만 하면 다 되는구나 걸 알기 때문에 가해하는, 공격하는 강도를 늘려나갑니다. 나중엔 폭행 정도가 아니라 거의 사람을 그냥 거의 죽음에 몰아갑니다. 그게 누구냐고요? 바로 가평 계곡 살인사건의 이은해인 거예요. 이은해만 그랬을 것 같아요. 고현정도 그런 케이스고요. 많습니다. 아주 많아요. 계속 읽어볼까요? 자기가 우리 집에 생활비 한 푼 안 주고 살면서 저보고 거지 같다고 하지 않나. 거울 좀 봐라, 살 빼라. 저랑 잠자리 하면서 다른 여자랑 하고 싶단 말도 한 적도 있고, 다른 여자들은 이렇게 해주는데 너는 왜 안 해주냐, 이런 식의 이게 있을 수 없는 말들을 막 하잖아. 이제는 선을 넘은 정도가 아니라 인간의 기본을 넘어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헤어지려고 결심하게 된 계기는 몇 년 전 제 동생을 암으로 잃었는데, 아이고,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너도 생긴 게 오래 못 살 것 같아. 못 살게 생겼다고. 그 말을 들은 후 전 더 이상 이 사람과 싸우기도 싫고 대화도 하기 싫어서 이 사람을 차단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 공황장애인데 술을 매일 먹어서 이러는 건가요? 공황장애약을 먹은 지 5년 됐다 하고 술은 저를 만난 3년 내내 거의 하루도 안 빼고 매일 소주를 마셨습니다. 병원에 가서 술 끊는 약 처방받은 적 있는데 하루 약 먹고 다 버린 거로 압니다. 술 먹으면 난폭해지고 혹시 알코올 중독 증상도 있나요? 라고 질문했는데요. 그만큼 이 여자분은 알코올 중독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분은 원래 중증, 중증, 아주 중증 알코올 중독 환자이고요. 그 증상이 심해지면은 불면증, 불안장애, 우울증, 그 다음에 공황장애, 무기력, 자포자기 등등 해서 결국 악마로 변합니다. 조두순이 바로 대표적인 이런 케이스예요. 지금 조두순하고 똑같은 겁니다, 이 사람. 자, 공황장애 약은 먹는데 담배도 피고 뭐 어쩌고저쩌고 나머지는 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냐면은 이 사람은 알코올 중독은 이미 중증 단계고요. 더불어서 가스라이팅을 아주 극단적으로 악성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입니다. 나르시스트라고 보통 그러거든요. 이 사람 위험한 거예요. 위험한 사람입니다. 아주 위험한 사람이기 때문에 무조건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탈출하셔야 돼요. 저 유튜브 채널뿐만 아니라 유튜브에서 가스라이팅에 대해 나르시스트에 대해서 검색을 하셔서 공부 많이 하셔야 돼요. 한 2, 300개 보시면은 지금 남친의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 눈빛 하나, 손동작, 발동작 하나가 무슨 뜻인지 다 이해하시게 될 날이 올 거예요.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세상에 이런 게 있었구나라는 걸 아시면서 아마 눈이 번쩍 뜨실 거예요. 그리고 무조건 탈출하셔야 됩니다. 혼자 힘으로 탈출하기 쉽지 않아요. 이런 경우 남자들이 끝까지 쫓아다니면서 괴롭힙니다. 데이트 폭력이 나타나는 케이스가 바로 이런 케이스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반드시 주변 어른들의 도움을 받으셔야 되고 물리적인 힘이 있는 사람들을 주변에 포진시켜서 항상 좀 자신을 한동안은 지켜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런 알코올 중독 환자와 나르시스트들은요, 강한 자 앞에서는 불쌍한 척 연극을 해요. 그 다음 약한 자 앞에서는 한없이 잔인하고 비열하게 변합니다. 완전히 지킬 박사 하이드 늑대인간처럼 변합니다. 좀비처럼 변해요. 이거를 뭐 법으로 해결한다? 불가능해요. 이 사람들은 법이고 나발이고 다 신경도 안 써요. 그냥 자기 멋대로입니다. 오직 물리적인 힘이 있냐 없냐 이거만 따져요. 그래서 힘이 있는 사람 앞에서는 바로 고개 숙이고요. 이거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힘이 없는 사람 앞에서는 한없이 아주 악마로 변해버려요. 그래서 이거 혼자 대화로서 해결할 생각 눈곱만치도 하지 마세요. 절대로 해서 안 됩니다. 반드시 주변에 힘 있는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남자친구가 계속 찾아오거나 연락하면서 뭐 1대1로 만나자 그럴 거예요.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남들이 있는 데서 만나는 걸 절대로 안 하려고 그러고 1대1로만 만나려고 합니다. 왜냐? 다른 사람들이 다 보고 있는 상태에서 가스라이팅하고 사기치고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할 수가 있나요? 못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 없는 데서 불러다 놓고 협박하고 공갈치고 막 그러려는 거거든요. 폭력 행사해 가면서 그렇게 가스라이팅을 하려고 하는데 누가 있으면 할 수 있다? <laughs> 못하지. 그러니까 절대로 1대1로 만나자는 요구에 응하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자살하려는 거랑 똑같아요. 아주 아주 위험한 거니까 절대 1대1에 대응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모든 전화번호, 직장 위치 뭐 한 번에 다 끊어내셔야 돼요. 그렇게 그 말은 뭐냐면 빨리 탈출 도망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되게 위험한 상황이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 알코올 중독 치료하면 결과는 아주 극단적으로 호전되긴 합니다만 이 사람이 치료받을 의향이 있겠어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 괜히 엄하게 뭐 치료해보자 이런 얘기 꺼내지도 마시고 무조건 탈출하셔야 됩니다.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요. 그리고 반드시 다시 말씀드립니다. 주변 어른이라든가 힘 있는 사람들을 주변에 항상 포진시키고 한동안 자기 자신의 안전을 지키셔야 돼요. 아니 설마 설마 하시고 계시나요 혹시? 설마 하다 큰일 납니다. 반드시 제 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